안녕하세요. 모아가드닝입니다. 야외에 있는 화분을 계속 정리하고 있는데요. 이 나비란은 원래는 겨울에 관리하면서 키우려고 했는데 엄마 집에 갔더니 나비란 화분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봄이 되면 하나 가져와서 키우면 되니까 이 화분은 정리를 해야겠어요. 요렇게 자구들은 뜯어서 컵에 수경으로 키우면 되고요. 본체는 제거를 할 겁니다. 예전에는 뿌리채 뽑아서 버렸는데 그렇게 하면은 흙이 많이 흩날리게 돼요. 그래서 위에 있는 잎사귀를 가위로 먼저 잘라내고 아래에 있는 뿌리는 모종삽으로 뽑아내면 돼요. 여기 막 이렇게 개미가 돌아다니는데 흙 속에는 벌레가 많이 있어서 또 바퀴벌레 같은 게 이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화분을 실내로 데리고 가기가 곤란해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중에 이 화분을 겨울 동안은 그대로 뒀다가 여기다가 상추나 깻잎을 다시 심을 거예요. 올 봄에 상추가 아주 잘 자랐었는데 여름 들어오면서 진드기가 많이 생기고 굴파리가 생겨서 다 버렸거든요. 그래서 봄에만이라도 상추를 먹어야겠어요. 드디어 로즈마리, 클리핑 로즈마리에 꽃이 폈어요. 이 클리핑 로즈마리도 비닐하우스 만들어서 겨울 동안 야외에서 관리를 할 거예요. 아이비도 실내로 데리고 가면 항상 상태가 안 좋았는데 여기서 비닐하우스 해서 키울 거고, 이 구문초도 너무 못생겨서 버려야겠어요. 일단은 모조리 잘라내고 이 중에 일부는 수경으로 하고 뿌리는 제거를 해서 여기에도 겨울 동안에는 묵혀뒀다가 봄에 상추나 다른 작물을 키울 거예요. 얘는 뿌리채 뽑아서 이렇게 뿌리를 잘라내고 수경으로 해서 햇볕 잘 드는 데 두면 잎이 또 무성해질 거예요. 그렇게 한번 키워볼 겁니다. 만약에 수경으로 잘 안되면 화분을 또 흙 화분을 해서 키워볼 거예요. 이렇게 뿌리랑 지저분한 잎사귀는 버리면 되고요. 이 흙은 겨울 동안 묵혀뒀다가 봄에 다시 사용을 할 거예요. 커피 찌꺼기를 구해다가 좀 섞어서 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화분이 다 정리가 됐고, 이제 큰 화분들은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서 겨울에 관리할 거고요. 버리는 식물들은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돼요. 이거는 아동 텐트인데, 놀이 텐트인데 이걸 이용해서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아까 정리한 식물들을 수경을 해서 실내로 데리고 왔어요. 이 아이는 지금은 물을 안 줬는데 내일 물을 줄 거고요. 햇볕 좋은 곳에 두면은 잎이 커질 거예요. 얘는 이렇게 해도 예쁘지 않네요. 그리고 나비라는 아마 잘 자랄 거예요. 감사합니다.